근데 하나님의 성령이 생기를 넣어주자 그 사람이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에덴 동산에서 어떻게 해요? Cultivating, 그걸 다스리며 지키게 만들었어요. 다 이루신 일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다스리고 누리게 만들었어요. 아멘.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범죄하자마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자마자 지키고 킵할 게 없어져 버렸던 거예요. 근데 뭘 갈아요? 근본된 땅을 갈기 시작했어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인간들이 범죄해서 온 세상에 저주가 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칠 장에 그 땅을 왜 범죄한 인간들이 때문에, 너 때문에 땅이 저주받는다 그랬어요. 아멘. 아담의 범죄, 하나님과 관계가 끝나지고 나서 다 이루신 사역을 여러분들이 믿지 않고 여기에 의심이 생길 때 무슨 일이 생기냐면요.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러분들 주위에 저주가 찾아와요. 하나님이 보내준 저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땅이 저주받을지어다. 그리고 그 저주받은 땅에서 뭐가 나요? 따라하세요. 가시가 납니다. 뭐가 나요? 가시가 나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얼굴에 어떻게 해요? 여러분 운동하면 제일 먼저 흐르는데 땀 흐르는 곳이 어디예요? 머리, 이마에서 땀이 나와요. 이 땀을 흘러야 toil, 수고해서 빵을 먹는다 그랬어요. 왜요? 저주가 찾아왔어요. 인간이 땀을 흘려야지 그 땀이 땅, 저주받은 땅에 떨어지고 그 저주받은 땅에 나온 가시더미, 가시더미의 그 수고와 노력으로 빵을 먹는 게 온 세상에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찾아왔어요. 그런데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여세요. 이십이 장 사십, 다 이루신 일이 얼마나 축복인가? 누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오늘은 제가 말씀을 정확하게 위해서 성경을 직접 찾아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이십이 장 사십사 절. 자, 이 첫 동산. 어디, 어, 첫 동산 이름이 뭐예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실수한 일 때문에 온 인간에게 저주와 수고와 고통이 찾아왔죠. 땅은 여러분들 저주받고 가시가 나고, 그리고 인간은 머리에 땀을 흘려야지 수고해서 돈 벌게 돼 있어요. 자, 우리 청년들 공부하는데 여러분들이 내가 땀을 흘려서 할 생각하지 마세요. 끝장이 안 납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다 이루신 일에 초점 맞추세요. 이분이 다 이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미 승리했다는 걸 알고 계세요. 아멘. 자, Luke chapter twenty-two verse forty-four. 자, 이천이백사십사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첫 에덴 동산에서 실수한 것을 두 번째 동산 이름이 뭐예요? 한번 따라하세요. 겟세마네 동산.
겟세마네 동산.
할렐루야. 여러분들 에덴 동산에서 실패한 동산인데, 가든인데 another garden이 있죠? 이게 겟세마네예요. 기름 짜는 곳. 예수님이 몸이 crush, 몸이 터지면서 우리를 위해서 축복을 내주셨어요. 아멘. 그 저를 보세요. 겟세마네 동산이라는 뜻은 오일 프레스란 뜻이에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에덴 동산에서 땀을 흘려야 수고하고 저주받은 땅, 가시가 난 땅에서 열심히 뭔가 해야지만 고통 속에서 벌고 그리고 잉태하는 고통, 모든 생활의 충만함을 힘들게 스트레스 가운데 얻게 했지만은 예수님의 몸이 쥐어짜면서 그분의 몸에서 땀이 나면서 이 땀만 난다고 땀, 인간이 흘린 땀에 여러분들 모세 혈관이 터져서 이 땀 속에 전능하신 자의 피가 땀방울이 떨어졌어요. 이 누가복음 헬라어 표기에 큰 땀방울이 저주의 땅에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래요. 레위기서 십칠 장을 보면 여러분들 피에 생명이 있다 그랬어요. 이 피는 모든 저주를, 죄를 씻는 능력이 있다 그랬어요. 임마누엘의 피, 전능한 하나님의 피, 그리고 전능한 그 아들의 피, 죄가 없는 아들의 피가 여러분들 첫 에덴에서 실수한 그런 그 동산에 실수한 그 땅, 인간이 수고해야 되고 저주받은 땅을 겟세마네 동산 그분의 몸이 부서지면서 첫 십자가에 달리기 전 scourging post, 그 로마 군병 앞에 채찍질 맞으며 그 말뚝에 묶여서 맞을 때 그 전에 이미 겟세마네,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분이 기도할 때 저주받은 땅에 그분의 머리에서 흐르는 피, 땀이 섞여져서 땅에 떨어지면서 우리의 고통을 그분이 구속해 버렸어요. 아멘. 아멘. 자, 보세요. 자, 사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아멘. 저를 보세요. 땀이 어디서 흘러요?
이마에.
이마에서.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 예수님을 끌고 그들이 간 장소가 뭐라 그랬어요? 골고. 따라하세요. 골고다.
골고다.
A place of skull. 해골의 장소예요. 왜? 인간의 마귀가 떠주는 stronghold, 견고한 진의 싸움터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승리케 하시려고 해골의 장소에 십자가가 졌어요. 골고타.
A place of skull, 해골의 장소. 그걸 cranium, 히브리어 헬라어로는 뭐예요? 칼보리라는 거예요. 갈보리 언덕. 거기서 여러분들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마에서 여러분들의 구속이 시작됐어요. 생각과 스트레스와 땀이 흘려야지 이 돈으로 아이들을 먹일 텐데, 이 돈으로 아이들을 약을 사줄 텐데, 이 돈으로 내가 뭘 payment를 해야 될 텐데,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 저주받은 땅, 그리고 가시눈물 받은 땅, 여러분들의 이 사탄이 들고 오는 이 노에마, 이 나우스라는 생각으로 치고 들어오는 사탄의 모든 권세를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이 돼서 저주받은 땅에, 저주받은 땅에 툭툭툭툭 떨어질 때 여러분들 수고가 끝내버리셨어요. 다 이루신 복음. 아멘.
아멘.
이제는 여러분들이 뭔가 얻기 위해서 기도하지 마세요. 아멘. 뭔가 다 이루었다. 이미 이루어진 그 승리 가운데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눈으로 영적인 눈을 열고 그걸 입으로 선포하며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탄과 이 big four, 사탄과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 From victory, 이미 이천 년 전에 갈보리 언덕, 이 골고다 언덕에서 승리한, 사탄은 이미 패배했다는 마음을 가지고 싸움에 이미 승리해 놓은 것을 입의 권세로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사람들이 너 병 치유를 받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디 아픕니까? 병을 치유받기 위해서 더 뭘 노력을 해야 돼요. 금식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거 믿지 마세요. 저가 이미 scourging post, 채찍에 그 로마 군병들이 있는 그 Praetorian 그, 그 저기 광장에서 그 말뚝에 묶여서 등에 큰 채찍이 떨어질 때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여러분들 암병이 없어져 버리고, 채찍에 맞으로 당뇨병이 없어져 버리고, 채찍에 맞을 때 심장병이 없어져 버리고, 이미 I am healed. 따라하세요. 나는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나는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이게 다 이루었다는 권세예요. 여러분들 병은 이미 치, 목사님 나는 아픈데요. 마귀는 지금 나에게 아픈 걸 찾아왔어요. 그러나 우리의 뭐예요? 우리의 태도는 이 신앙생활에 아까 우리 찬송했죠. 굳건한 반석 위에, 굳건한 반석 위에, 굳건한 반석 위에 우리의 의가 점점점 세워져 가고 있어요. 아멘. 우리들은 오직 믿음으로 나가세요. 아멘. 두 번째 뭐냐? 두 번째 뭐냐? 여러분들 히브리서 열 장 십삼 절을 읽고 끝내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열 장 십삼 절. 여러분들의 어떻게 승리할 수 있나? 다 이루셨다는 이 놀라운 축복을 오늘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히브리서 끝내고 오늘 말씀 끝내겠습니다.
히브리서 열 장 삼백육십삼 페이지. 자, 우리가 죄를 자백하고 자백하면 할수록 죄에서 해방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죄는 자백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riches of grace of God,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다 이루셨다는 이 놀라운 축복 속에 끝났습니다. 아멘. 자, 열 장 열한 절 먼저 읽죠. 열한 절. 히브리서 열 장 열한 절. 자, 죄를 얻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열 장 열한 절. Hebrew chapter ten verse eleven. 시작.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얻게 하지 못하거니와. 아멘. 이건 구약의 제사예요. 짐승의 피로 하나님께 갖고 나가죠. 근데 이것으로는 죄를 완전히 용서받지 못한다. 왜요? 아직도 이런 사람이 있어요. 매일 서서 쉬지 않고 반복 끊임없이 짐승의 피를, 예수님의 보혈을 짐승의 피처럼 다 이룬 사역을 이루지 않은 것처럼 회개하며 내 죄를 없애려고 나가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는데 이런 것으로는 죄 없이 하지 못한다. 아멘. 자, 십이 절 보세요. 십이 절 시작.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아멘. 다 이룬 사역을 믿으라. 오직 once, for, once and for all. 그게 뭐예요? 단번에 그분의 흘리신 보혈이 너희의 죄를 정결케 해버렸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하늘 보좌 우편에 앉았어요. 자, 따라하세요. 나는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자, 지금 다 이루어진 이거를 믿음으로 받으세요. 아멘. 자, 십삼 절 이제 두 번째 믿음으로 살고 그 다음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자, 십삼 절 시작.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아멘. 잘 보세요, 이제. 자, 히브리서 열 장 십삼 절 다시 한번 읽읍시다. 자, 십삼 절 삼백육십삼 페이지 시작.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아멘. 자, 우리 죄를 정결케 하셨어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삼 절 보면 무슨 뜻이에요? 우리 죄를 그분의 보혈로 다 없애버리고 정결케 했기 때문에 그분이 어디 우편에 앉으셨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이 장 육 절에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혀버렸어요. 여러분들의 포지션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떻게 기다려요? 마귀는 이미 defeat, will defeat가 아니에요. defeated, 이미 패배 당해버렸어요. 아멘. 우리의, 우리는 죽음을 봐요, 안 봐요? 한번 따라하세요. 나는 다시는 죽지 아니하리라.
마지막 원수가 우리의 육신의 죽음인데 이 육신의 죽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끝나버렸어요. 아멘. 여러분들은 영원히 삽니다. 이상한데 나 장례식도 갔다 오고 보니까 크리스찬 다 죽던데요. 안 해요, 여러분들. 그분들은 죽은 게 아니에요. 크리스찬들, 거듭난 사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잔다고 그랬죠. 더 편해요, 우리보다요. 아멘. 아멘. 우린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 보세요. 보세요. 이 땅, 우리는 부활하지 못한 몸만 갖고 있어요. 그럼 어디 살아요? 어디 잘 들으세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 땅에 살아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들 신분을 그리스도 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혔어요. 누구랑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누구랑 같이? 예수님과 똑같이 앉아 있어요. 아멘. 사탄은 이거를 생각으로 아닌 것처럼 해요. 자, 여러분들 아파요. 여러분 어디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혔어요. 과거에 여러분들 믿을 때 앉혔어요. 그러면 예수님 옆에 누가 있어요?
내가
아멘. 예수님 옆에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들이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제가 이 종말론이나 계시록을 공부할 때 앞으로 우리에게 환난이 옵니다. 중세 시대처럼 암흑의 시대처럼 우리에게 핍박이 오면 어떡하죠? 어떡하죠? 그러는데 그거 이 구절을 모르기 때문에요. 예수님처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왜요? 자, 중세시대 때 성경을 읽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수백만을 죽이고 핍박이 일어났어요. 근데 그거는 과거예요, 미래예요? 과거죠. 그러니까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오늘 은혜가 충만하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앉아서 enemy, 자기 원수들로 under the his footstool. 자, 뭐래? 발등상 밑으로 다 들어와요. 자, 목사님이 심장 수술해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심장이 이제 더 건강해지신다 그랬어요. 아멘. 그 아픈 그 원수는 이미 목사님 어디 앉아 계시다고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그러면 옛날에 아프던 이건 어디 가버렸어요? 그 원수는 발등상 밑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 원수가 다시 찾아오지 않아요. 암흑시대에, 중세시대에 교회를 핍박하던 이런 환난의 시대에 여러분들 과거에 무슨 부모가 어떻던 뭐가 어떻던 어제 고통 어디 갔어요? 한번 따라하세요. 내 발등상, 내 발밑으로 모든 마귀의 저주가 들어가 버렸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렐루야. 여러분들 다 이루신 일을 믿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사세요.
아멘. 믿음으로 사세요. 두 번째 뭐냐? 원수가 내 발등상 밑으로 매일매일 들어간다 그랬어요. 아멘. 할렐루야. 자, 그러면서 히브리서 열 장 십삼 절을 읽고 끝내겠습니다. 자, 이제는 더 이제 확실히 깨달음이 있을 거예요. 내 고통, 내 아픔, 내 가난, 오늘 일은 오늘 염려로 족하다. 왜? 원수가 어떻게 해요? 내 발등상 돼버렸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되게 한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 앉혀, 하늘 보좌에 여러분들이 앉혀있기 때문에, 아멘. 원수야, 너는 이미 내 발등상으로 들어가 버렸어. 과거 일 년 전에, 한 달 전에, 어제의 고통, 여러분들 왜 마귀가 자꾸만 생각나게 해주는지 아세요? 이 고통을 다시 느끼고 체험해서 다 이루신 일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나 마귀야, 이제는 그 고통은 내 발등상으로 들어갔어. 왜? 주님이 그렇게 앉아 계시기 때문에 나도 능력이 있게 사는 거야. 아멘. 자, 십삼 절 읽읍시다. 십삼 절 시작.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아멘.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여러분들의 고통은 매일매일 다 여러분들의 발밑으로 다 들어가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 원수들은 다 끝나버렸어요. 이제 과거 이천 년 동안 교회가 이 땅 위에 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이 세상의 모든 암흑과 고통과 저주는 다 어떻게 해요? 발등산으로 다 들어가 버렸어요. 다시는 오지 않아요. 옛날 중세시대에 흑사병이 와서 수십만의 인명들을 빼앗아가는지 그런 고통 다시 오지 않아요. 교회가 있으면 있을수록 여러분들이 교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발 딛고 가는 학교, 여러분들이 어딜 가든지, 여러분들 어느 직장을 가든지 여러분들 때문에, 왜? 다 이루신 일을 갖고 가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은 그 원수들을 다 퇴폐버리게 아주 무찔러 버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축복된 사람들이에요. 아멘. 첫째는 믿음으로 살라. 두 번째는 하늘 보좌에 내 신분, my identity, 내 신분은 하늘 보좌에 앉기 때문에 원수들은 내 발등상이 된다는 강한 믿음 가운데 사세요. 아멘. 민수기서 사 장에 보면 레위 자손의 중요한 세 지파가 있죠. 아멘. 따라하세요. 고핫, 고핫 자손이 있어요. 그 다음에 게르손, 므라리 자손이 영적 싸움을 하는데 교회를 상징해요. 고핫 자손들은 고핫 자손들은 성막의 중요한 candelabra, labra 이런 등잔, 등대 중요한 것을 그 아론의 아들은 다섯 명이었어요. 중요한 걸 담당하는데 제사장의 직분을 돕기 위해서 레위 자손을 택해서 중요한 세 그룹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을 시켜서 성막이 옮겨질 때마다 그것을 싸서 짐을 지고 다니게 했어요. 아멘. 그래서 고핫 자손은 성소의 중요한 기구를 메고 다니고, 그 다음에 게르손 자손은 성소에 이런 휘장 같은 걸 메고 다니고, 므라리 자손은 성소 성막의 기둥에 나사 하나하나를 치고 빼는데 다 들고 다니고, 그걸 뭐라고 그랬냐. 거기에는 봉사와 모든 봉사하는 기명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므라리 자손, 게르손 자손, 고핫 자손들이 그 성막을 위해서 일을 한다는 것을 히브리어의 영적 싸움을 한다고 그랬어요. 교회에 와서 여러분들 봉사하는 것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귀한 상급들이에요. 아멘. 여러분 잘 아세요? 우리 목사님이 와서 카메라 준비하고 불을 켜고 그러다가 우리 청년들이 와서 이 밑에 있는 것들 쓸고 그리고 음식을 준비하고, 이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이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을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비결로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상급으로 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모르지만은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도 간증을 했어요. 대학교 입시 때문에 목사님 중요한 시험이에요. 나 교회 안 나와요. 왜 시험 보기 때문에. 그런데요, 한국에서, 한국에서 정말 대학교 입시하는 학생들이 교회에 나가서 봉사하는 사람들이 대학 입시 시험에 거의 다가 합격되고 좋은 점수를 냈다는 간증들이 나와요. 왜 그래요? 전능하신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우리 청년들과 우리 여러분들에게 그거를 영적 싸움의 승리로 보시고 여러분들에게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교회 나와서 봉사하세요. 우리 청년들 교회 나와서 봉사하세요. 아멘. 영적 싸움에서 준비하시고 우리 카메라 준비하시고 교회 청소도 하시고 이렇게 먹을 거 입을 거 준비하는 모든 것들이 민수기서 사 장이에요. 하나님이 거기 봉사하고 행하는 것들이 다 영적인 싸움이라고 히브리어로 풀어놨어요. 여러분들 놀라운 승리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갈렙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으라, 제발 좀 믿으라, 믿으라, 믿어라 그랬어요. 뭘 믿을까요? 가나안 땅 젖과 꿀이 이미 흐르고 있다. 내가 이미 다 너희에게 어떻게 벌써 주었다 그랬어요. 가-, 여러분들에게 다 이루셨다. 아멘. 가나안 땅에 여러분들 축복이 이미 다 예비되어 있다. 자, 아멘 한번 해보세요.
아멘.
자, 주목을 한번 주시고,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다 이루신 일이에요. 가나안 땅에 준비되어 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가서 취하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예요?
마음이 히브리서 나와요. 히브리서 사 장 일 절이지. 마음이 강박하여서 나는 믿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 뭐예요? 어, 너 갖지 않았구나. 너 있는 것까지 빼앗으리라. 이게 사복음서에 나오는 비밀을 푸는 열쇠예요. 아멘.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왜요? 다 이루신 일에 이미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거 가서 취하라. 아멘. 바로 내 겁니다. 왜요? 거인들이 살고 있었죠. 거인들이 살고 있었으니까 그 우물이 커요, 적어요? 아니, 우리보다 다섯 배 큰 사람들이 살고 있으면 집이 커요, 작아요? 자동차가 커요, 작아요? 잠언에 보면 죄인들이 이루어놓은 것을 의인이 차지하리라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놨다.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다 이루어놨다. 마음으로 한번 따라서 믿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아멘. 보좌 우편에 앉아있기 때문에 원수들은 내 발밑으로 들어갑니다. 어저께 고통, 나 밥을 좀 못 먹었는데요. 그 고통 다 밑으로 들어갔어요. 오늘 또 새로워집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가서 취하라 그랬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서 취했어요. 뭘? 다 이루신 일을 가서 가져갔어요. 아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복음을 어떻게 듣고 있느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여러분들 완전히 입고 있는데 이 복음을 다 이루신 일을 들으면 전신갑주가 강하게 무장이 돼요. 다 이루신 일을 듣지 않으면 전신갑주를 사탄하여금 빨가벗기게 만들어버려요. 아멘. 단단히 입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다시 한번. 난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으로 취하리라. 이천 년 전에 it is finished. 다 이루신 일, 놀라운 축복 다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에 가슴에 손들을 올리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 땅 저주받은 땅, 가시가 나 물이 없는 간고한 땅, 스트레스와 수고해야 빵을 먹을 수 있는 땅에, 그 저주의 땅에 예수님이 애쓰고 간절히 힘써 기도하시면서 이마에 혈관이, 모세혈관이 터져 땀에, 인간이 저주받은 땀에 피가 그 땀을 구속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저주가 없어요. 다 이루셨다는 시작이 거기서부터 시작됐어요. 여러분들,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여러분들은 이미 나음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여, 이 시간에 병들이 치유받았다는 것을 믿는 그 믿음 위에 아버지 안에 사탄의 권세가 다 떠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어려웠던 물질의 모든 환경들 없어지게 하시며, 견고한 진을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떠나버리게 하시며, 이제 축복된 것을 다 이루신 사역으로 나는 치유함받았다. 나는 이미 부유해졌다. 내 기도는 응답받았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했사오니 보지 못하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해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이 모든 축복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한 사람들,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게 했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실 때 예수님의 내 마음으로, 마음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간절한 기도를 같이 할 때 여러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를 따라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이천 년 전에 아들을 이 땅에
겟세마네 동산서부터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겟세마네 동산에서부터
저의 모든 고통, 죄, 저주를 다 구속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고통 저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이 삼 일 만에 살리신 것을 이 시간에 마음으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요, 나의 영원한 구세주가 되셨길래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의가 된 것을 선포합니다. 구원의 확신과 영생의 기쁨을 내게 온 것을 확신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담대하게 이 복음을 다 이룬 이 십자가의 공로를 마음으로 듣고 믿고 받아들이기에 싸우니 아버지 하나님 축복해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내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믿음으로 나는 다 이루어진 것을 받아 누리리라.
아멘.
눈으로 보고 아버지 하나님 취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심령 속에 마음 마음에 믿는 심령 위에 주님의 진리의 말씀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기를 바라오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